열두달이 준 항아리. 옛날에 가난한 과부가 아이 다섯을 데리고 살았어. 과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웃에 있는 부잣집에 가서 빵을 반죽해 주었어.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손에 묻은 밀가루 반죽을 물에 씻은 다음 그 물로 끓인 죽을 아이들에게 먹였어. 과부의 아이들은 멀건 밀가루 죽만 먹었지만 달덩이처럼 포동포동했어. 반대로 부잣집 아이들은 온갖 맛난 음식을 먹어도 빼빼 말랐지. 부잣집 마나님이 속이 상해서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 과부가 좋은 눈을 손에 묻혀서 가나 보다. 그래서 부잣집 마나님은 과부에게 손을 씻고 가게 했어. 과부가 울며 집으로 돌아오자 깨끗한 엄마 손을 본 아이들도 함께 울었지. 과부는 마른 빵 한 덩이를 구해 아이들에게 나눠주었어. 그날 밤 과부는 밖으로 나가 한참을 걸었어. 언덕 위에 불빛이 반짝이는 걸 보고 그리로 갔지. 언덕 위 천막에는 12 젊은이가 앉아 있었어. 젊은이들은 과부의 형편을 물었어. 과부는 가난한 형편을 솔직하게 말했어. 과부가 저녁도 못 먹은 걸 알자 젊은이들은 음식을 가져다 주었어. 과부는 음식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 그러다가 풀잎과 꽃을 든 세 젊은이가 물었어. 아주머니, 1년 12달 어떻게 지내세요? 3월, 4월, 5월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석 달 동안 잘 지낸다네. 산과 들은 푸르러지고 땅에는 꽃들이 피어나지. 밭에 새싹이 돋으면 농부들은 곡식을 넣을 창고를 준비한다네. 밀 이삭을 든 세 젊은이가 물었어. 그럼 6월, 7월, 8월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석 달에 대해 불만이 없다네. 찌는 더위가 계속되면 들판의 곡식과 과일이 익어가거든. 이번에는 포도를 든 세 젊은이가 물었어.
9월, 10월, 11월은 어떠세요? 석 달 동안 사람들은 포도를 따서 술을 담근다네. 이 석 달은 곧 겨울이 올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니까 사람들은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나무와 석탄 그리고 두꺼운 옷도 장만하지. 털옷 입은 세 젊은이가 물었어. 그럼 12월, 1월, 2월은 어떠세요? 우리는 이 석 달을 사랑한다네. 추운 석 달 동안 쉬면서 여름 동안의 피곤을 말끔히 씻을 수 있거든. 게다가 겨울에 내린 눈비는 땅을 기름지게 만들지. 1년 모든 달들이 다 귀중하고 각자 맡은 일을 잘하고 있어. 젊은이 하나가 밖으로 나가더니 뚜껑 덮인 항아리를 하나 들고 왔어. 아주머니, 이 항아리를 갖고 가세요. 아이들을 먹여 살릴 수 있을 거예요. 동틀 무렵 과부는 집에 돌아왔어. 과부가 항아리를 엎자 금돈이 쏟아졌어. 과부는 빵과 치즈를 사다가 아이들과 배불리 먹었어. 그리고 밀 한 자루를 사서 가루로 빻고 반죽한 다음 빵집에 가서 빵을 구웠어. 과부는 빵을 메고 돌아가다 부잣집 마나님을 만났어. 부잣집 마나님은 과부에게 시시콜콜 캐물었지. 부잣집 마나님도 12 젊은이들을 만나보기로 마음먹었어. 그날 밤 부잣집 마나님은 12달이 있는 천막으로 갔어. 잘 오셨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젊은이가 묻자 부잣집 마나님이 대답했어. 나는 가난한 여자라네. 자네들 도움이 필요해. 아, 그러세요? 음식을 드릴까요? 필요 없네. 저녁을 많이 먹고 배부르다네. 잘 되었네요. 그런데 어떻게 지내는지요? 말도 말게 죽지 못해 살고 있다네. 그러자 12 젊은이가 다시 물었어. 1년 12달을 어떻게 지내세요?
한 달도 편안하게 지내가는 날이 없다네. 8월이 되어 더위에 익숙해지면 9월, 10월, 11월이 와서 추워진다네. 그 다음에 엄청 추운 12월, 1월, 2월이 오지. 3월, 4월, 5월은 여름이 다 되도록 춥다가 6월, 7월, 8월은 또 어찌나 더운지 12달 때문에 우리는 평생 고생한다네. 12 젊은이는 잠자코 있었어. 그러다가 젊은이 하나가 밖으로 나가 뚜껑 덮인 항아리 하나를 가져왔어. 아주머니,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열어보세요. 부잣집 마나님은 집에 돌아와 항아리를 엎었어. 그랬더니 온갖 뱀이 꾸역꾸역 나와 부잣집 마나님을 날름날름 잡아먹었대. 마법으로 가득 찬 이 세상. 옛날에 아르뚜로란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아버지하고 둘이서 살았어. 아버지는 가난했지만 늘 이렇게 말했지. 이 세상은 마법으로 가득 차 있단다. 눈을 크게 뜨고 그걸 찾아보렴. 아르뚜로가 10살 때 아버지마저 돌아가시자 아르뚜로는 부자 농부의 일꾼이 되었어. 아르뚜로는 늘 즐겁게 열심히 일했어. 눈을 크게 뜨고 마법을 찾아봐요. 이렇게 아르뚜로가 일꾼들에게 말하면 일꾼 호르헤는 아르뚜로를 노려보곤 했어. 호르헤는 아르뚜로가 싫어서 쫓아내려고 꾀를 냈지. 어느 날 호르헤는 염소 우리에 우유를 잔뜩 쏟았어. 우유가 쏟아진 걸 보고 농부가 물었지. 아르뚜로, 이거 누가 그런 거야? 어서 말해. 아르뚜로는 잠자코 고개를 저었어. 얼른 말하지 않으면 널 쫓아낼 거야. 하지만 아르뚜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농부는 화가 나서 아르뚜로를 쫓아냈지.
이제 아르투로는 할 일이 없어졌어. 그래서 세상의 마법을 찾아 떠나기로 했어. 어느 날 밤 꿈에 어떤 할머니가 나타나 말했어. 아르투로, 난 너의 행운이란다. 낯선 사람이 이상한 부탁을 해도 꼭 들어주렴. 잠에서 깬 아르투로는 싱긋 웃었어. 그게 바로 자기가 찾던 마법일 테니까. 다음날 아르투로가 길을 가는데 말소리가 들렸어. 여보세요. 아내가 막 아기를 낳았어요. 당신이 대부가 되어 주시겠어요? 참 이상한 부탁이었지만 어젯밤 꿈이 떠올랐어. 아르투로는 아기 아빠의 오두막까지 가서 갓 태어난 아기의 대부가 되었지. 그날 밤 아기 아빠는 꿈 이야기를 했어. 꿈에 사막을 걷다가 실뭉치를 발견했어요. 실뭉치를 어깨 뒤로 던진 다음 그 뒤를 따라갔더니 정령이 나타나서 엄청난 돈을 주었지요. 세상은 마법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렇게 해봐요. 아르투로가 말하자 아기 아빠는 웃으며 말했어. 그건 그냥 꿈일 뿐이에요. 아르투로는 꿈 이야기가 계속 생각났어. 그래서 사막에 갔더니 정말 실뭉치가 있는 거야. 실뭉치를 어깨 뒤로 던진 다음 그 뒤를 따라갔더니 사막 한가운데에 정령이 있었어. 아르투로가 정령에게 말했어. 한 남자의 꿈이 나를 여기까지 오게 했어요. 그 남자에게 줄 돈을 내게 줄 수 있나요? 정령은 아르투로를 어느 동굴로 데려갔어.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금돈을 주었지. 아르투로는 금돈을 잔뜩 갖고 아기 아빠를 찾아갔어. 이건 당신 재산이에요. 당신의 꿈 덕분이죠. 아르투로의 말에 아기 아빠와 엄마는 무척 기뻐하며 말했어. 당신이 찾아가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르투로, 절반을 가지세요. 아르투로는 이제 부자가 되었어. 그래도 아르투로는 여행을 계속했어. 가는 곳마다 재산을 나눠주며 이야기했지. 눈을 크게 뜨고 이 세상의 마법을 찾아보라고 말이야.